배우로 일을 하다 보면 촬영 스케줄이 유동적이라서요. 날짜랑 시간 개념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저는 하늘에 뜬 달을 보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지 생각해봅니다. 벌써 달이 떴네. 오늘 하루도 벌써 끝이 났구나. 저번엔 반달이었는데 언제 초승달이 된 거야? 시간 참 빠르다. 이렇게 말이죠. 앞으로 일주일 동안 밤하늘에 뜬 달을 보면서 여러분을 만나러 올 겁니다. 오늘 뜬 초승달이 조금씩 차오를 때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저는 키스 더 라디오 스페셜 디제이 배우 김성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함께할 스페셜 디제이 배우 김성철입니다. 박수. <laughs> 네. 그 오늘 오프닝 멘트는 제가 작년에 잡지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었어요. 네. <laughs> 아, 요즘은 하늘에 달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구름이 많이 껴서 그런가. 어제도 못 봤고 오늘도 못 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대보름은 보겠죠? 네. <laughs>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은 요일 개념이 확실해질 것 같아요. 라디오 디제이를 하는 동안 청취자 여러분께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내일은 화요일입니다. 이렇게 매일 인사드리는 거잖아요. 어, 제가 뭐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디제이 <laughs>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일주일 동안 재밌고 편안한 열 시가 될 수 있도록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소연님께서 세상에 이게 말이 되나요? 왕자님이 <laughs> 어떻게 라디오를 왕자님이 어떻게 라디오를 하시냐고. 왕자님 아니고요. 김성철입니다. 이제 오늘 함께할 코너 소개를 좀 해볼게요. 몽키라 월요일 코너 작가는 아닙니다만. 네, 월요일마다 열리는 몽키라 백일장. 이따가 주제를 발표할 거니까 다들 도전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벌써 이 차례가 된 건가요? 오직 디제이만 할 수 있다는 그 멘트. <laughs> 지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광고 듣고 올게요. 지금부터 공개되는 주제에 맞춰서 글을 써주시면 되고요. 백일짜리, 이 백일장의 심사위원은 바로 접니다. <laughs> 네. 오늘 심사위원이 김성철 바로 저잖아요. 그러면 다, 다른 것보다 저의 취향을 저격하는 글이 당선작으로 뽑, 뽑히겠죠. 음, 저의 취향은 약간 몽글몽글하고 어, 웃긴 거 좋아합니다. 네. 그럼 오늘 몽키라 백일장 작가는 아닙니다만 주제 발표할게요. 주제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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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데스노트가 생긴다면.
이거 <laughs> 이게 제가 제가 정한 건 아닙니다. 네, <laughs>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뮤지컬 데스노트에서 어, 세계 최고의 명탐정 L 역할로 공연을 했어서 이제 작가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데스노트가 생긴다면 이런 주제를 정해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데스노트의 천재 명탐정 L이 여기 앉아있는데 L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데스노트 글을 쓰신다. 제가 아주 어, 냉철하고 이 명석한 두뇌로 한번 잘 어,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노래를 듣고 있는데 메시지를 여러 개 보내시는 분이 계세요. 뭐 <laughs> 야 김성철, 야 잘해라. 김성철 물, 물, 이, 이 물결이 한 여덟 개 있고요. 화이팅, 나 이상이야. 야 스페셜 디제이 <laughs> 잘해라. 이상이가 이렇게 네 개나 보냈습니다. 배우 이상이 제 친구예요. 네. 데스노트에 적어서 지우고 싶네요. 하나만 좀 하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보내다니. 어, 이상희 배우님, 그 보내주시는 거 감사, 감사드리는데 이제 혹여나 이번 주 안에 또 메일 보내실 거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주시는 게 본인한테도 이득이고요. 저도 보기 편합니다. 네, 아무튼 감사해요. 콩까지 가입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공연을 하면서 사실 데스노트라는 게 생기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뭐 오늘의 주제는 그렇게 사람을 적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저한테 데스노트가 생기면 저는 폭염을 지우고 싶습니다. 여름은 필요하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laughs> 저는 어 이제 하루 일과가 끝나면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데 요새는 산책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더워서 몸이 더 망가지는 기분이 듭니다. 네. 어떠세요, 여러분? 네, 제 얘기가 이렇게 공감이 되시나요? 저는 뭐 장원 후보 될 것 같지도 않네요. <laughs> 네, 광탈할 것 같은데. 네. 이제 청취자분들께서 보내주신 글을 한 번씩 읽어볼게요. 네, 고장난 에어컨. 오늘 직장 에어컨 고장나서 너무 더웠어요. 고장난 에어컨 사라지게 해줘요. 헉, 고장난 에어컨이 사라지면 에어컨이 없어지는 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팔육이오 님? 에어컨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고장남을 없애야겠네요. 고장남. 아, 이거 고장남을 만약에 말씀하셨으면 제가 좀 후보로 올렸을 텐데 고장난 에어컨까지 있기 때문에 네, 안 되겠습니다. 네, 최송이님께서 내 안의 악마. <laughs> 와, 대박.
어, 이분은 장호 후보 넣겠습니다. 내 안에 악마, 나를 잠식하는 무게, 사라져라. 몽글몽글한 내장지방. <laughs> 좋습니다. 아, 만약에 뭐 지방만 말씀하셨으면 조금 힘들었을 것 같은데 내 안의 악마, 아주 적절한 <laughs> 적절한 표현입니다. 네. 또 하은정님께서 정말 사라질 수만 있다면 여름의 습도를 없애고 싶어요. 데스노트 이렇게 적으면 되죠, 철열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습도 사망. 네, 너무 공감이 가는. 근데 너무 조금 방금 들으셨죠? <laughs> 내 안의 악마. 어, 너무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네, 저는 해드릴 수 없어요. 네, 좀 더 창의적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우리 상희군은 어플 콩을 사용해서 무료로 보냈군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보냈구나. 그래도 한 번에 보내주세요. 네. 공오공팔 님께서 <laughs> 저는 어린이집 때 한 장기자랑 영상을 지우고 싶어요. 어머니의 외장하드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어머님이 그때를 되게 그리워하시나 보다. 이, 이참에 한번 새로 해드려요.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하고 그거 지워달라고. 데스노트가 생긴다면 나중에 철디가 나올, 어, 저 철디예요? <laughs> 철디 좋은데요. 네. 신재현님께서 데스노트가 생긴다면 나중에 철디가 나올 뮤지컬 티켓팅의 이선좌를 지우고 싶어요. 이선좌는 이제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라는 건데, 어, 뭐 다들 같은 마음이시겠지만, 네, 재현님, 어, 재현님도 체크하겠습니다. 이선좌. 네, 구육구일 님께서 저에게 데스노트가 생긴다면 오늘을 지워버리고 싶네요. 제가 교사로 일하고 있는데 예전 남친을 <gasps> 학부모로 만났거든요. 서로 당황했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어머님 아버님 하면서 인사했답니다. 오빠 위로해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어떡해, 힘드셨겠다. 뚜루루루. 너무 힘드셨겠다. 와. 어, 아, 아, 자, 뭐 아버님 이러셨을 거 아니에요. 그 수많은 애칭들과 이, 이름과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아, 아버님. 아, 이분도 체크하겠습니다. 아, 힘드셨겠네요. 네. 힘내세요. <laughs> 김성철 오늘 당신 티라 미숙해야. 저는 완전 F예요.
F가 팔십삼 퍼센트예요. 팔십삼 퍼센트.
네. 뭐 공감이 안 되는 걸 <laughs> 보내주시기 때문에 저 완전 공감쟁이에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일삼이일 님께서 중딩 때 수영 강사쌤 좋아해서 쫓아다니다가 십일월 십일일 막대과자 데이에 고백했다가 차인 저의 흑역사를 데스노트에 쓰고 싶습니다. 음, 중학생 때 수영 강사쌤을 얼마나 멋있었을까? 네? 일삼이일 씨! 네? 킥을 더 잘 하셔야지! 했는데 헉, 뭐야? 어떻게 나한테 킥을 더 잘하래? 막 그런 말도 안 되는 걸로 아마 또 행복해 하셨을 텐데 그러셨구나. 하필 또 십일월 십일일에 음, 뭐 식단을 하고 계셨나? 수영 강사님 선생님께서 왜 막대과자를 드렸는데 고백했다 차였다. 근데 뭐 사실 뭐 다들 고백했다 차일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너무 티야 이것도? <laughs> 아닌데? 아니 뭐 그럴 수 있는데 이게 흑역사예요? 뭐 이거는 다 여러 일삼이일 님을 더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자양분일 겁니다. 쪼밍이 님께서 청계산을 사십칠 분 만에 등반하는 철디를 따라잡겠다고 도전하던 나를 없애고 싶어요. 등반하는데 무려 두 시간이 걸렸고 승부욕 때문에 빈혈로 계단에서 네 번이나 쓰러질 뻔했어요. <gasps> 저 사십 분이에요. 사십칠 분이 아니고. <laughs> 아니 나 T인가? <laughs> 뭐지? 이상하네. 아니에요. 전 F인데. 네, 칠육공팔 님께서 얼마 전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오늘 내가 쏠게! 외쳤던 저의 말을 없애고 싶습니다. 다음날 아침 카드 사용 내역 보고 소리를 질렀어요. 비싼 위스키를 마셨거든요. 칠육공팔 님 장원 후보 넣겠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 아 뭐 얼마 나왔겠어. 네, 너 내가, 어, 내가 쏠게. 딱 하셨겠지만 다음날 아침에 네, 아, 나 미친 거 아니야? 하신 거 아니에요. 팔팔사삼 님께서 철디 유유유유 F 호소인. <laughs> 아니 뭐야, 저 F예요. 전 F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나온 사람입니다. 왜 이러세요? 네. 저에게 데스노트가 있다면 와이파이를 제거하겠습니다. 철디의 달콤한 목소리가 나오고 철디의 고저스한 미모가 나오는 라디오를 공짜로 보다니 그럴 수 없어요. 데이터 빵빵 켜고 보겠습니다. 철디 사랑해요. 와이파이를 왜 제거하시지? <laughs> 그러면은 통신사분들께 조, 저한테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요.
응? 뭐지? 이해를 내가 못한 건가? 와이파이, 와이파이 잘 쓰세요? 사일삼사 님. 네. 실패! <laughs> 아니, 원래 있던 곡이 있었는데 이제 신청곡으로 바뀌었어요. 트와이스의 티티. 네, 벌써 백 일장 수상자들을 발표할 시간이 왔어요. 네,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시간상 많이 못 읽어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우선 장려상부터 발표해볼게요. 장려상. 청계산 사십 분 만에 완주한 저를 따라했던 과거 지우고 싶다는 쪼밍이님. 그리고 한 분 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어머니 외장하드에 있는 어린이집 때 장기자랑을 영상 지우고 싶다는 공오공팔 님. 네, 축하드립니다. 바로바로 우수상 이어나가 볼게요. 오늘 우수상의 주인공은요, 술자리에서 내가 쏠게! 외쳤던 과거를 지우고 싶다는 칠육공팔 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대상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오늘 대상의 주인공은요, 바로 예전 남자친구를 학부모로 만난 오늘을 지우고 싶다는 구육구일 님 축하드립니다. 어, 이혜은님께서 잘생긴 철디 미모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축하해 주셔서. <laughs> 박은경님께서 아기 고양이가 울지도 않고 <laughs> 진행을 잘. 저도 이제 나이를 좀 먹어서 <laughs> 아기 고양이 감사합니다. 아기 고양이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데스노트에 다들 뭐 적고 싶으셨겠지만 이렇게라도 다들 날려버리는 그런 월요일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 이제 이 부에서 더 재미난 얘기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